자, 두 번째 얘기하겠습니다. Worth over the 3 trillion and making up the 2% of the world GDP, 컴마 잡아주고 주어 fashion industry today has an almost entirely linear approach 되어 있죠. linear 하면 선형의, 직선의 이런 뜻이거든요. 요 앞에 있는 지금 worth부터 시작해서 GDP까지가 전부 패션 industry를 수식해 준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패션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 정도의 가치가 이상 있는 거죠. 3조 달러 정도 이상의 가치가 있고 그리고 make up 하면 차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make up for 하면 보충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make up 기본적으로 첫 번째 뜻, 그죠? 차지하다. 두 번째는요. 화해하다도 있어요. make up with 누구누구와 화해하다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make up 화장하다는 뜻도 있죠. 그죠? 뭐 구성하다는 뜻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차지하다, 구성하고 있다는 거야. 2%를 차지하는 거야. 뭐에? 전 세계의 GDP에, 그렇죠? 국내 총생산이 Gross Domestic Product가 된가요? 그렇죠. 그래서 GDP의 약 한 2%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게 패션 산업인 거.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자, 여기 앞에 being이 생략되는 겁니다. 그죠? Being worth over the 3 trillion and making up the 2% of the world GDP를 차지하고 있는 그 패션 산업은, 그죠? 거의 전적으로 보면 선형적인 approach인 거야. 직선적인 approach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일까요? 그죠? 지금 뭐 곧 읽어보면 알겠지만 자연은 순환이잖아요. 서클 서클이 돼야 되는, 이렇게 서클 돌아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근데 linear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생산을 했어. 그러면은 얘가 뭐 어떻게 돼? 돌아오지 않고 재활용이 안 되고 그대로 그냥 폐기 처분까지 되는 거. 이 과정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 오염이 야기될 수 있다는 거죠. 이때 linear이라고 하는 게 이거예요. 직선으로 해결된다. 모든 생산에서부터 어디까지가, 소비까지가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지 돌아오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순환 경제가 성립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linear approach를 설명하는 것은 뭐다? 순환 경제, 순환 자원, 자원 순환이랄까요? 자원 순환, 자원이 순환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자원이 순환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뭔가 환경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이 프로세스는 moves in straight line이죠. straight line 같은 말 linear line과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straight line, straight line이니까 직선으로 움직이는 거야. From 어디로부터 시작해서, 디자인에서 시작해서 to 어디까지? consumption에 이르기까지. 그죠? 또 어디까지? To disposal까지. 그러니까 from A to B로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건데 to to 잡아둬도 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그리고 또 거기서부터 또 거기까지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한번 시작을 해서 실제로 소비까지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소비가 다 됐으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disposal 폐기 처분하죠. 그러니까 폐기되는 과정까지가 전부 뭐냐면 일직선에 존재하는 거야. 일직선에 존재하는 거야. 이해돼요? linear approach가 뭐라고요? 일직선으로 되는 거야. 소비부터 아 디자인에서부터 시작해서 뭔가 과정을 유통 과정을 거쳐 가지고 소비자한테 소비가 되고 소비가 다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그걸 버리게 되죠. 그 버리고 나면 얘가 이렇게 안 돌아오는 거라고. 이렇게 환류가 안 된다는 거야. 순환 자원에 대한 자원 순환 구조가 아닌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좋습니다.
Material extraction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어떤 물질 같은 걸 추출하고 textile manufacturing이라고 했어요. 직물을 제조하고, 그죠? textile 하면은 직물이죠. 이건 제조가 되겠고 그리고 supply chain이라고 했습니다. 공급망이겠죠. 뭐 유통망이라든지 공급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겠죠. 그 다음에 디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sales 뭐 판매라든지 그 다음에 마케팅 홍보라든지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스텝들이 are guided 뭐 된다고요? 좌우된다고. 이게 안내된다는 얘기는 여기에 좌우된다는 거야. 뭐에 좌우된다는 거야? 바로 이거에 좌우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목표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거야. 뭐의 목표죠? 어떤 거의 목표죠? Maximizing garment consumption인 거죠. 그러니까 의복이죠. garment 하면 좀 좋은 의류, 의복 이런 거 clothing보다는 조금 더 고급적인 어휘죠. 일단 의류를 의류 또는 의복이라든지 이런 의류 산업 소비를 maximizing 극대화하는 거죠. 극대화하는 거에 대한 목표에 의해서 좌우되는 거야. 얼마만큼의 자원을 재료를 갖다가 추출할 것이며 또 직물을 갖다가 제조할 것이고 또 공급망의 체인은 어떻게 형성될 것이고 디자인은 또 어떻게 세일은 어떻게 마케팅은 어떻게 모든 그러한 스텝들이 전부 뭐라고요? 의류의 소비하고 관련 있다고. 소비를 근데 극대화하는 거와 관련 있는 거고 어떻게 하면 많이 팔아 제낄까를 고민하는 거죠. 그러니까 순환 자원을 순환시키면 안 되죠. 금방 쓰고 처리해버리고 버려버려야 또 새로운 거 사죠. 그러니까 소비가 다시 일어나죠. 이해됩니까? Due to linear fashion이라고 했어요. Due to 하면 뭐뭐 때문에이라는 전치사입니다. 뭐 때문에? 이러한 직선적인 패션 때문에 이런 말이죠. The fashion industry는요, negatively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야. Affect 어디에요? 환경에 영향을 부정적으로 미치는 거예요. 85% 뭐의 85%? 이러한 직물의 85%라고 하는 것은 go into 어디로 가고 있어요? 바로 매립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고작 1% 정도만이, 그렇죠? 그 재료 물질 material의 1%만이 뭐 된다고? recycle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뭐야? linear인 거야. 이해되니? circular가 아닌 거예요. 이해됩니까? 적어도요. 한 50이죠? 그죠? 50톤이죠. 50만 톤이죠. 그렇죠? 50만 톤이죠. Microfibers. 그렇죠? 여기 여러분들 fiber라고 하는 것은 섬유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초미세 섬유의 최소 한 50만 톤 정도가 end up 결국에는 in the ocean 어디에 있어요? 그렇죠. 해양 바다로 흘러가는 거죠. 그 수치는 결과는 뭐와 같는 거냐면 equal to 뭐와 같습니까? 50 billion이니까 당연히 500억 개죠. 이게 10억이고 100억이니까 500억 개의 플라스틱 bottle 병하고 같은 거의 유사한 수치인 거야. 와, 대단한 거다. 그지? 그리고 19 billion cubic meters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게 cubic이라고 하는 것은요, 세제곱을 말하거든요. 세제곱. 그죠? 입방체, 뭐 정육면체라는 뜻도 있고 이 큐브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죠? Square 하면 제곱이다, 그지? 근데 이제 큐브라고 하는 자체가 세제곱을 얘기하는 거예요. x의 세제곱 이렇게 할 때 세제곱 이렇게, 그죠? x의 제곱은 x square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cubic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930억이죠, 이게. 930억 입방 cubic 입방 미터. 그죠? 입방 미터 뭐에 물. 그러니까 물에 930억 정도의 입방 미터. 요 엄청난 양이죠. 이게 필요하대요. 그죠? 종이 울립니다. 뭐를 위해서 필요합니까? For textile production annually가 되는 거죠. 매년 매해 직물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와, 엄청난 양의 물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엄청나게 환경 오염이 되고 있다는 거죠. Alarming numbers, 그죠? Alarm 하면은 경고란 뜻도 있고 여기는 놀라운이죠. 이 놀라운 수치는 like this, 이와 같은 놀라운 수치는 will keep ing 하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는 소리야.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생산자들이 유지한다면, 이 낡은 시스템을 유지한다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가 분명하냐면 waste하고 pollution from the fashion industry라고 했어요. 패션 산업에서부터 나오는 그런 쓰레기 폐기물과 또는 오염 물질이 must be reduced, 줄어들어야 되는 것은 너무 자명하다는 거야. 그래서 linear fashion이라고 하는 것이 선형적인 이러한 패션이라는 것은 반드시 변화해야 되고 그리고 이것은 could happen, 뭐 어떻게 발생될 수 있다는 거야. through 뭐를 통해서? 바로 이거죠. circular fashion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